여러분 옥인TV 여러분 많은 관심 주세요.
네.
진짜.
저 옥인TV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옥인TV 화이팅!
화이팅! 옥인TV 화이팅! 옥인TV 화이팅!
예, 옥인티비도 열심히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가을비가 촉촉이 내리는 주말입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 일 위, 애창곡 일 위, 소양강 처녀를 만나러 춘천으로 향하고 있어요. 승합차 내비게이션에 소양강댐을 치고 가면 소양강 처녀를 만날 수 있을까 하고 신나게 가고 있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방송 후반부에는 강원도 어느 두메 산골에서 농부들에게 바치는 춤과 노래, 깜짝 공연도 있답니다. 북에서 온 무용가의 한국기행 옥인티비가 처음으로 강원도 기행 방송을 하네요. 어쩌다 보니 아니 누가 불러주지 않아서 강원도와 제주도 기행 방송을 아직 못했답니다. 그래서 강원도 기행 기념으로 오늘은 구독자님들과 함께 퀴즈도 풀고 댓글창에 정답을 올려주시는 분을 추첨해서 상품도 드리려고 해요. 정답을 모두 맞히시는 분 세 분을 골라서 일 등은 개성 고려 인삼술 시가 팔만 원짜리 한 병, 이 등 옥인과 두 시간 식사와 차 마시기, 삼 등 마스크 오십 개 한 박스입니다. 방송 중간중간에 옥인TV 글자 밑에 퀴즈 세 번 나갑니다. 아, 여기가 소양강이네요. 우리 일행이 소양강에 올 때는 배를 타고 유람을 할까 계획했는데 비가 내리는 관계로 소양강 유람선 관광은 다음 기회에 미루기로 했어요. 오늘 기행 일행을 소개할게요. 무용가이자 무용 박사님이신 한연주님, 무속인이자 무용가이신 김우롱님, 그리고 제 방송 단골 게스트인 기타리스트 이민주 씨와 함께합니다. 우리 일행은 모두 대한민국에서 태어나지 않았지만 현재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행복하게 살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답니다.
구독자님, 강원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예요? 설악산, 경포대, 철원, 정동진, 춘천, 소양강댐, 소양강처녀, 남이섬, 장호항, 대관령? 네, 강원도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관광명소가 즐비하지요. 아 참, 이건 퀴즈가 아니에요. 저는 강원도 하면 노래 소양강 처녀와 춘천이 가장 먼저 떠오른답니다. 그래서 이번 기행은 소양강이에요. 옥인티비는 앞으로 더 열심히 전국 관광명소를 기행하고 기행을 통해서 대한민국 구석구석을 돌며 역사와 문화, 정치, 경제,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을 공부하면서 온 세상에 알릴 계획이랍니다. 언젠가는 북한에 있는 주민들도 옥인티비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본답니다. 옥인티비 파이팅입니다. 구독과 댓글 많이 많이 주세요. 기록에 의하면 소양강이라는 명칭은 조선시대에 쓰인 용비어천가에 처음 등장했다고 하네요. 소양강은 북한의 강원도 금강산 부근에서 발원하여 인제에서 북천과 내리천과 만나서 소양강이라는 이름으로 양구를 거쳐 춘천에 이른다고 하네요. 춘천 남쪽 우암호에서 북한강에 합류합니다. 그러고 보니 소양강은 한강의 상류입니다. 옥인티비 구해방송 한강기행에서 다룬 적이 있지요. 북한강은 태백시 검룡소에서 발원한 남한강과 경기도 양술에서 만나 한강이 됩니다. 한강 공부와 기행을 다시 하고 싶은 구독자님 계시면 구해방송 찾아보시길 권할게요. 한강은 대한민국 국민 약 이천오백만여 명에게 하루도 빠짐없이 생명수를 제공해주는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도 소중하고 고마운 존재입니다.
소양호는 소양강 하류에 다목적댐을 막아서 호수가 되었습니다. 비오는 날 소양호 풍경은 한 폭의 수채화처럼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소양강에 왔는데 소양강 처녀는 어디에 있는지 보이지 않아요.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열여덟 살 소양강 처녀 어디에 있을까요? 유람선을 타고 이십 분 정도 가면 청평사라는 아름다운 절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있을까요? 인제 방향으로 배를 타고 가야 만날 수 있을까요? 일행 중 한 분이 소양강 처녀는 춘천 시내에 가야 만날 수 있다고 하네요. 일행은 다시 승합차에 올라 시내로 향합니다. 가는 도중에 화장실도 갈 겸해서 전망 좋은 카페에 들렸습니다. 정말 우연히도 와, 너무나도 아름다운 풍경을 만났습니다. 물안개가 자욱한 소양강변입니다. 일행은 녹슬 잃고 풍경을 감상합니다. 살면서 운무가 깔린 구름산도 보았을 테고 해무가 깔린 바다도 보았을 텐데요. 여기 물안개 낀 소양강변, 이토록 아름다운 광경을 본 적이 있었을까 할 정도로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한 장면이네요. 여기가 대한민국이라서 더 아름답다고 느껴지는가 봅니다. 우리 일행은 춘천 시내로 접어들자마자 제이 소양교 위 차 안에서 멀리 소양강에 우뚝 서 있는 사람이 소양강 처녀임을 알아봅니다. 와, 소양강 처녀다. 소양강 처녀 노래는 천구백칠십 년 시월에 발매된 노래라고 하는데요. 어느덧 만 쉰한 살이나 되었네요. 반야월 작사 이 호 작곡 김태희가 부른 대한민국 대표적인 국민 가요입니다. 노래방 애창곡 일 위 곡이라는데요. 또 대한민국 남자들이 군대 가면 떼창으로 가장 많이 부르는 노래가 이 소양강 처녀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예술단에서도 공연 때 이 노래를 부르곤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몰라도 되는 상식 하나 짚어볼게요. 천구백칠십 년은 개띠해입니다. 혹시 칠십 년생 중에 유명한 분 아시나요? 황영조, 강호동, 이봉주, 이병헌, 김혜수 씨가 칠십 년생이라고 하네요. 천구백칠십 년 일월에는 기상관측 이래 서울이 영하 이십 점 이 도로 가장 추웠다고 하네요. 그리고 잘 살아보세 새마을운동이 시작된 해이기도 하고요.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태자 영친왕과 한글학자 최현배 선생이 돌아가신 해이고 아름다운 청년 전태일이 운명한 해이기도 합니다. 외국에서는 비틀즈의 Let It Be 노래도 나왔고요. 샤를 드골 프랑스 전 대통령이 운명한 해이기도 하네요. 정말 국내외적으로 다사다난했던 그해 천구백칠십 년에 소양강 처녀가 세상에 나왔네요. 소양강 처녀 노래 모티브는 실존 인물이라고 합니다. 본명이 윤기순 씨라고 하는데요. 이분은 당시 춘천에서 상경해서 한국가요 반세기 작곡가 동지의 사무실에서 일하던 분이라고 합니다. 훗날 밤무대 가수로도 활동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춘천 사북면에서 풍천가든이라는 음식점과 민박을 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한번 찾아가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음악이 있는 데는 힘도 있다.
네, 네, 우리는 예술인이다. 소양강 처녀, 우리가 왔다. 우리가 우리가 왔다.
어.
우리가 왔다. 소양.
야, 제대로 해라 좀 처음부터.
어, 어, 알았어.
자, 해조문 우리가 지금 해조문 가운데에서.
어, 어, 시. 소양강 처녀, 우리가 왔다.
어. 해조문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자, 외로운 갈대밭에 술 피우는 주견새야. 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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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야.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우리 일행은 한 손은 치맛자락을, 다른 한 손에는 갈대를 쥔 소양강 처녀 동상 아래서 그네를 올려다보며 들뜬 기분으로 마음껏 노래를 불렀습니다. 많이들 흥분을 했어요.
아, 춘천에 오니까 우리가 춘천에 공연을 왔어도 이렇게 소양강 처녀상을 찾아보기는 또 처음이야.
예. 아유, 여기 나 한 번도 못 왔어.
그래, 처녀상 있는 줄 알아서 몰랐어.
어, 그러니까 몰랐지.
이러고 몰랐어?
예. 아니 솔직히 자유여신상보다 더 멋있어.
어? 그거 더 멋있지.
어. 야, 그 자유여신상 뭐 하나 그냥 갖다 못 버렸어.
이십 년을 대한민국에서 살았지만
우리 소양강 처녀가 최고야.
아니, 우리 저기
언제나 새로움에 놀라고 흥분한답니다. 소양강 처녀 노래도 정겹지만 그 노래를 또 이렇게 관광 상품으로 개발한다는 것도 제가 볼 때는 기가 막힌 발상이거든요. 민주씨가 말한 것처럼 뉴욕의 자유의 여신상 못지않는 대단함을 느낀답니다. 사실 여기 오기 전에 저희 일행이 다녀온 곳이 있거든요. 일행 중 한 분의 안내로 강원도 첩첩산중 두메산골 어딘지 이름도 모르는 곳에 가서 농민들을 위한 작은 무료 공연을 하고 왔어요. 농업협동조합을 만들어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업 번창하시라고 깜짝 공연을 했거든요. 여러분, 시간을 되돌려 볼게요. 구독자님들과 함께 고고.
그러면은 뭐 말씀드렸겠지만 그 저 두 분들은 이북에서 오셨다고?
네.
어. 잠깐 동안 내가 한 이십 분만 설명을 할게요. 제가 이제 호두를 설명할 거예요.
호두.
호두.
호두 아세요? 호두 좋은 건 아시죠?
아, 여기 저기 저기 천안에 호두 과자 있고.
예, 예. 호두가 이렇게 됩니다. 잘 보세요. 착과라래. 열매 달리는 시기를 착과라 그러잖아요.
음, 음.
착과가 보통 이 재래종은요, 한 육 년 되면 달리기 시작해서 어떤지 아세요? 십 년 정도 돼요. 십 년 정도 돼가지고 이제 활성화되면서 돈이 되는 시기는 십오 년이 돼야 됩니다.
아이고, 그거 언제 기다려?
여기 계신 분들 글쎄, 아니 이거 하겠냐고. 자, 올해 심잖아요.
예.
올해 심으면 이 년째부터 바로 달려버려.
아.
올해 심으면 내년부터 달려.
음.
돈 되는 시기는 사 년.
사 년.
사 년 또 존이 돼요.
음.
십오 년 기다리실래요? 사 년 기다릴래요?
사 년 기다려.
모든 과수나무, 사과든 배든 모든 나무 사 년 내지 오 년 기다려야.
그렇죠.
한 가지만 물어보고 질문하고 내가 마칠게요. 그래서 이 질문 답변 못 하시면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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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점심 굶는 거야. 잘하셔야 돼, 답변하고. 잘하셔야 돼. 내가 이제 물어볼게. 그 단장님한테 물어볼게. 저, 저 이북에서도 콩 심은 데 지금 뭐가 나요? 콩 심은.
콩 나오지.
파 심은 데는?
팍 나오고.
포도 심은 데는?
포도 나오고.
맞습니다. 끝이야. 이거 잘 마실래. 자, 자, 포도 심은 데는?
장생농업협동조합이라는 곳입니다. 저 작은 나무가 호두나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 모인 분들이 야심차게 특용 작물을 재배한다고 합니다. 일 차는 산중에서 축복을 기원하는 즉석 공연입니다.
열여덟 나이 같은 어린 내 가슴에 소양강 처녀.
어린 호두나무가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를 맺어 이분들께 큰 수익 나시라고 저희들은 감으로 기원을 해드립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곳으로 왔는데요. 저희들이 농장에 와보니 밤이 무럭무럭 익어가네요. 비교적 밤 따기 쉬운 곳만 골라서 알밤을 몇 개 털었는데요.
마? 어.
가만 있어봐.
어, 어.
됐어? 아니, 가만 있어봐.
어. 밑으로, 밑으로.
자, 털어봐, 털어봐. 어떻게 털어?
털어봐. 털어봐.
이, 이쪽으로, 안쪽으로.
어, 어.
오!
오케이. 이렇게 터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자, 나는 어.
자, 자, 가만 있어봐.
그 다음에 어, 어, 떨어졌다.
어! 어, 떨어진다.
밤 떨어졌어.
오, 뭐나, 야,
야, 너무 아깝다.
자, 이걸
야, 이거 봐라, 이거.
응, 응, 응.
어, 아, 이거 한 대 다 모아.
어.
밤 따봤어?
자, 자, 자.
어.
이거 이래가지고.
여기 또 있다. 아니, 근데 이거 잘못하면 나무가 부러지겠는데? 나무는 부러뜨리면 안 되잖아.
이게 아니 단장님 요거
어.
예?
해라니까.
어떻게?
요거.
이래갖고 그걸로 딱 떼. 이렇게 딱 떼.
아, 이것도, 근데 나무 부러질까봐. 군밤이요, 나 삶은 밤이로.
아니 그건 안 익었어요.
군나, 요거, 요거 쪽 부러진 거 있어, 이게.
어, 그거 하나만.
어, 그거만 뜯어.
어.
아니, 이건 건 따지 마.
응. 저 꼭대기 거는 썩었다.
이거 손으로 하면 안 되네? 아, 떴다, 이렇게. 손으로 딱 돌리니까, 이렇게 딱 돌리니까.
아우 예쁘다. 그 동작이 너무 예쁘다. 요렇게 요렇게 한 번 더 해봐. 아우 예쁘다.
그거 이렇게 다, 다, 어머, 어머머.
어!
오, 여기 하나 구불로 떨어졌다.
야, 너, 너 나무 꺾으면 안 된다 했잖아.
여기도 있다. 어, 근데 이게, 이게 꺾어져 있던 거야.
꺾어져 있었어?
군밤이요 그래 삶은 밤이로구나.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건넌 남산에 에라 꽃바람 부누나 얼싸 좋네 하좋네. 군밤이요 그래 삶은 밤이로구나. 구경을 가세 구경을 가세 금강산으로 에라 산구경 가잔다 얼싸 좋네
농장주께서 미리 따놓으신 알밤을 저희가 딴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내어주셨답니다.
야, 돈이 얼마나 부지런히 잘 열심히 해서.
이렇게 인심도 넉넉하니 저희도 또 화답을 해야 되겠죠.
예, 아, 제가 밤 따러 왔으니까 어, 제가 학교 때에 밤송이 춤을 췄어요. 밤송이 춤을 췄는데 이제 밤을 이렇게 또글또글또글 막 굴러서 와.
그랬어요?
그러다가 밤 밤송이를 딱 아싸!
제가 어릴 때 공연했던 알밤 따기 공연입니다. 이렇게 좋아들 하시니 저희 일행은 모두가 체면 같은 거 안 따지는 그냥 춤꾼이고 노래하는 그런 예술인들인가 봅니다.
다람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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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밤을 주스러 가자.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군밤이 하고 끝낼게요.
오케이.
네.
군밤이요 그래 삶은 밤이로구나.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건넌 남산에 에라 꽃바람 부누나 얼싸 좋네 하좋네.
아무 때나 어디서나 불러주시면 옥인티비는 무인도라도 달려갑니다.
군밤이요 그래 삶은 밤이로구나. 구경을 가세 구경을 가세 금강산으로 에라 산구경 가잔다 얼싸 좋네 하좋네.
유료 공연, 무료 공연 따지지 않고 기행에 도움 주시면 원하시는 대로 작은 공연이라도 해드릴게요.
춤추는 거 진짜 처음 잘 봤고요. 이제 이거 앞으로 이거 기억 속에 또 다시 좀 오고 더 좋은 홍보를 바랍니다.
좋은 공연을 봤고요. 산에, 농지에서 이렇게 공연한 건 처음 봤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감사하고 마음이 뿌듯합니다.
춘천 어, 소양강 다목적 댐, 춘천댐, 의암댐, 춘천에 댐이 세 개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주위에 호수가 많고 또 최고 맛있는 닭갈비 하고 또 막국수 최고입니다.
오. 옥인TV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자님, 오늘 방송 퀴즈는 정답부터 얼른 올려주시라요. 다음 방송에서 당첨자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안녕.